안녕하세요. 여러분 세컨하우스입니다. 오늘은 체류형 쉼터 문제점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체류형 쉼터 설치 기간과 관련하여 십이 년 이상 거주하실 분은 농지 전용을 통해 근린생활시설로 건축하시면 됩니다. 정부가 시행 예정인 농촌 체류형 쉼터는 도시민이 주말에 농촌 생활을 체험하고 농촌에서 더 오래 머무를 수 있도록 돕기 위한 중요한 프로젝트입니다. 그러나 이 프로젝트를 실제로 실행하는 데에는 많은 현실적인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동식 주택 분야에서 일하면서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사람들이 적은 비용으로 체류형 쉼터를 즐길 수 있을지 고민해 보았지만 솔직히 아직 현명한 해답을 찾지 못하였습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농지를 보유한 상태에서 체류형 쉼터를 설치하기 위한 기본 인프라, 즉 전기, 물, 정화조만 해도 최소 칠백만 원의 비용이 발생합니다. 이 기본적인 문제가 해결된 후에야 비로소 주택의 크기나 유형에 대해 고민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섯 평 약 이십 제곱미터 크기의 고급형 이동식 주택을 설치할 경우 최소 이천오백만 원에서 오천만 원 정도의 비용이 필요합니다. 또한 십 평의 경우 판넬로 제작하게 되면 사천오백만 원 내외에서 시작할 것입니다. 일반 컨테이너 삼 미터 곱하기 육 미터는 삼백오십만 원에 구매할 수 있지만 여기에 난방과 화장실, 싱크대 등 생활 필수 요소를 추가하게 되면 전체 비용이 상당히 증가합니다. 컨테이너에 필름 난방과 에스피씨 바닥재를 설치하려면 대략 이백만 원이 추가로 필요하며 화장실과 샤워시설을 설치하면 추가로 최소 이백만 원이 발생합니다. 일반 컨테이너로 인간다운 삶을 보장받기 위해서는 최소 천오백만 원 정도의 비용이 발생한다는 사실입니다. 또 한편 글램핑 천막 사 미터 곱하기 육 미터 크기의 제품은 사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 사이지만 역시 난방과 화장실, 샤워장이 문제입니다. 글램핑 천막의 경우 난방 문제가 가장 큰 단점이며 추가적으로 데크와 이동형 화장실을 포함하면 총 비용은 약 이천만 원에 이릅니다. 이러한 현실적인 비용 문제 때문에 많은 사람들은 체류형 쉼터를 쉽게 접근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논의한 비용 요소들을 종합하면 최소한의 비용으로 농촌 체류형 쉼터를 즐길 수 있는 방법은 여전히 고비용이 따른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를 통해 도심의 바쁜 삶에서 벗어나 자연과 더불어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며 활력을 되찾을 수 있다면 그 가치는 금액으로 환산할 수 없는 것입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점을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도록 다양한 사례와 구체적인 지원책이 마련되기를 바라는 바입니다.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정책적인 지원이 강화되어야 합니다.
정부는 체류형 쉼터 설치를 위한 인프라 구축 비용을 줄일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농촌 체류형 쉼터의 문제가 해결되기 위해서는 다양한 접근과 지원이 필요합니다. 정부와 지역사회, 그리고 시민들이 함께 협력하여 지속 가능한 솔루션을 만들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이 농촌에서의 쉼을 경험하고 건강한 생활을 영위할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시청 감사합니다.